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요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고 계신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원픽도 추천해 드려야죠. 저는 하루 중에 오늘 이 시간이 제일 설레이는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유 관심 종목들은 제가 최소 1시간 정도는 분석을 해서 1차로 추리고, 또 1차로 추린 것을 기준으로 2차로 또 추리고, 2차로 추린 것을 기준으로 또 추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대략 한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코인을 뽑아내고요. 저는 이렇게 뽑아낸 코인을 아침장이 시작되면 그때의 분위기를 예측을 해서 거기에 또다시 투자를 들어갑니다. 제가 되도록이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하루 이상을 잘 안 들고 있으려고 그래요. 왜냐면 비트코인 시장이 워낙에 장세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좀 안정적이게 수익을 추구하는 위주입니다. 그래서 크게는 못 먹을지라도 정말 폭망해가지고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재산을 많이 날리는 그런 사태는 크게 발생시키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코인을 한번 쭉 한번 볼게요. 먼저 엑시 인피니티 충분히 상승을 해왔고 단기간에 급등을 했으나 분명히 여전히 이슈인 코인이긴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상승 여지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저는 단타 위주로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리플이 물론 많이 상승했어요. 물론 많이 상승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지금 더 상승할 여지가 남아있다 해서 리플을 넣고요. 비트코인은 당연히 지표로서 넣어야 되는 거고요. 비트코인의 행방은 뭐 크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니까 뭐 급등은 안 하더라도 일단은 우상향은 할 것 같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 제 애장 코인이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요 세 가지는 저는 모든 원픽에 포함을 항상 시킵니다. 거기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직 크게 오르진 않았죠. 그래서 이더리움보다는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투자하는 거를 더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메디블록 정말 꾸준하게 올랐네요, 코인이. 그죠? 한 번도 쉬어가지 않았어요. 근데 쉬어가지는 않았으나 그렇다고 급등도 안 했어요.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분위기 탈 것 같고요. 이오스가 의외로 지금 많이 안 올랐어요. 이오스 지금 예전에 고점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오스 오늘 제가 눈여겨볼 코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역시 이오스랑 약간 마찬가지의 개념이고요. 이쪽에서 골든 크로스가 하나 발생이 됐죠. 그때 이후로도 크게 상승을 못했어요. 지금 간보고 있는 것 같은데 조만간 좀 크게 올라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밀크 세력이 한번 이쪽에서 털어먹었죠. 털어먹은 다음에도 불구하고 찔끔찔끔찔끔 올라가죠. 세력이 한 번 더 털 때가 왔습니다. 질리카도 꾸준히 약간 장대 양봉식으로 꾸준히 왔는데 오늘이죠. 오늘 이렇게 쭉 바로 스트레이트로 쭉 밀어 올렸어요. 이 얘기는 뭐냐, 오늘 급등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썸싱 어제 제가 단타 종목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또 수익을 창출하고 왔는데요. 썸싱도 일단 관심 종목에 담아봤습니다. 마로, 제가 어제 마로 종목에 투자를 했다가 조금 돌아가는 낌새가 그렇게 급등할 저기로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어제 부랴부랴 마로 수익을 창출하고 마로를 뺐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장이 바뀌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마로코인은 지금 고점 대비 최저평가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의 펌핑은 그냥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죠. 오늘 장 분위기가 좋으면 마로 한 이만큼 이상은 더 펌핑을 하지 않을까 강하게 예측을 해봅니다. 페이코인 생각하면 좀 가슴이 아프죠. 제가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여기서부터 전 페이코인을 들고 있어서 펌핑이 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가 매도를 하자마자 펌핑이 왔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황당했었는데 페이코인 역시 뭐 괜찮은 추세라고 봅니다. 다만 요 마로랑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야 돼요. 비트코인을 매수를 한 다음에 마로나 페이코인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 마로에 있는 요 한국 원화로 된 가격도 같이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로가 올라가고 페이코인이 올라가고 하는 부분에 대한 거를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 같이 커버를 쳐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5% 상승했어. 그러면 여기에 5% 상승이 마로에 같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마로가 만약에 3% 상승했어. 반영이 돼가지고 그럼 토탈 비트코인 플러스 마로 해갖고 5% 플러스 3%에서 총 8%가 상승을 하는 거죠. 근데 BTC 시장은 위험하다는 말을 계속 해드리고 싶어요. 위험하다는 게 뭐가 위험하다 하냐면 거래 매수 매도가 이게 텀이 있어요. 그래서 이 텀을 잘 노려야 되고요. 비트코인 수수료가 또 비싸요. BTC를 구매를 하면 0.25예요. 0.05에서 0.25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살 때 0.5, 0.5, 0.05, 0.05 하면 수수료가 0.1밖에 안 되지만 BTC 시장에서 4989를 하면 수수료가 무려 0.5입니다. 그러니까 0.5 이상의 수익을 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파는 게 원활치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BTC 시장에서는 요때 만약에 매수를 했으면 한 4tick 정도는, 최소 4tick 정도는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4tick 올라가면 그래도 0.5가 안 되잖아요. 여기는 한 5, 6틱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위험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든지 신중한 판단과 본인의 판단이 성패를 좌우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관심 종목을 한번 짚어봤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한 5개 정도를 또 뽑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제외하고 5개 정도를 제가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그 전에 제가 여기 뽑아놨어요. 만약에 제가 단타 위주로 만약에 투자를 하면 엑시나 썸싱 위주로 단타를 투자를 할 거고요. 나는 high risk high return이야. 그러면 메디블록, 밀크, 질리카 정도를 좀 도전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BTC에 나는 관심이 있어. 좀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좀 많은 펌핑을 해갖고 난 받을 거야. 그러면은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페이코인이나 마로에 좀 하루 이상을 보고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일단 오늘 장 분위기를 봐서 리플이 조금 오른다 싶으면 리플 바로 매수를 할 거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을 예의주시할 겁니다. 왜냐면 이더리움 클래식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 상승을 많이 안 했어요. 충분히 더 올라갈 가치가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메디블록까지는 일단 좀 볼게요. 그리고 좀 하루 이상에 있을 코인으로 조만간 이오스가 펌핑을 크게 올 것 같다. 그래서 이오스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리플, 이더리움 클래식, 이오스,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가 이제 펌핑 한번 진짜 올 때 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까지 4개죠. 하나 더 하면 하나 더 하면 질리카. 질리카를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질리카가 지금 요 부분이 지금 이평선으로 보면 20일 이평선이고 그 위에가 60일인데 20일 이평선이 60일을 뚫어버리는 골든크로스가 여기서 발생이 됐어요. 물론 오늘이 지나면 여기서 잠깐 눌림목이 좀 발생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직 모릅니다. 이거를 만약에 강하게 뚫으면 질리카가 펌핑을 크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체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 지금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정을 염두를 해둬야 돼요. 그 조정을 예측을 하려면 오늘 아침 시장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아침 시장 분위기가 좀 안 좋다 그러면 아, 조정이 지금 좀 올려는 느낌이구나, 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요 판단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와 같은 코인들을 추천을 드렸고요. 그 중에서도 한 5개 정도를 요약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언제든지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 투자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은 추천은 해드리나 항상 모든 판단과 책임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들고 또 앞으로 추천을 해주고 보람을 느끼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